팔십사 에이 타입, 어, 여기서부터는 중도금 대출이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예, 중도금 대출이 전혀 안 된다. 예, 그렇게 이제 보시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팔십사 에이 타입 같은 경우에는 총, 어, 천칠백팔십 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 물량이, 어, 이백십사 개 이렇게 책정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구조는 뭐 괜찮게 나왔어요. 포 베이 판상형의 알파 공간, 이거를 옵션으로 해가지고 방으로 만들 수도 있게끔 아마 그렇게, 어, 모델하우스에는 아마 세팅이 되겠죠. 그리고 드레스룸도 상당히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널찍하게 되어 있는데, 어, 동배치를 보시게 되면, 동배치를 보시게 되면 전세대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요. 팔십사 에이 타입 여기 보시면 되잖아요. 일 단지 같은 경우 일 단지 이게, 어, 일 단지, 삼 단지, 사 단지 뭐 다 있는데 이 단지 다 있는데, 어, 전세대 다 이렇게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이게 남쪽이잖아요. 어, 남쪽, 어, 남쪽입니다. 남쪽. 그래서, 어, 아주 동배치라든지 평면 설계 구조는 좋은데 문제는 뭐냐면, 자, 물량 배정표를 보여드릴게요. 물량 문제는 뭐냐면 총 세대수 오백칠십일 개 중에 조합이 사백구십일 개 가져왔고 일반 분양이 팔십 개 있는데, 아, 특공 물량 없습니다. 여기는 구억 초과되면, 예, 일반 분양이 다 팔십 개 배정되는데 문제는 다 오 층 이하예요. 예, 조합들이 높은 층들 싹 다 가져갔습니다. 예, 그래서 일반 분양 물량은 오 층 이하밖에 없다는 거. 예, 이 부분 참고하셔야 돼요. 이게 다른, 어, 재건축 아파트를 보시잖아요. 어, 그러면 거의 다 저층밖에 없어요. 일반 분양 물량도 정말, 어, 조금밖에 없고, 어, 거의 다 팔십사 뭐 이런 것들은 조합들이 다 가져가가지고 저층, 일 층, 이 층 이거밖에 없거든요. 예, 그런데 그거랑 비교하면은 오 층 이하도 뭐 괜찮다 생각할 수도 있지만 둔촌 주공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팔십사 타입 중에 다른 타입은 고층에 있는 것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확실한, 어, 당첨 안정권인 점수를 보유하시는 뭐 청약자들은 팔십사 에이 타입은 피할 수도 있어요. 어, 남향 배치에다 구조 좋지만 오히려 피할 수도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고층에 당첨될 확률이 높은 쪽으로 찾아갈 수가 있거든요. 예, 이 부분도 복합적으로 생각하셔가지고, 어, 청약가격 세우셔야 되겠습니다. 이 단지, 어, 이 단지 같은 경우에도 남향으로, 남향으로 여기 배치돼 있죠. 어, 이렇게 여기 남향으로, 남향으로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단지도 어, 일반 분양, 어, 사십사 개 이렇게 책정되어 있다는 거 보시면 되고, 삼 단지 같은 경우에도 전부 남향 이쪽, 어, 이쪽으로 보시면 되죠. 이렇게 남향, 어, 이쪽으로 보시면 되고, 일반 분양 물량은 어, 이렇게 삼십팔 개, 삼십팔 개 이렇게 이제 책정이 되어 있고, 마지막으로 사 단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그냥 물량 배정표 같이 볼게요. 어, 일반 분양 물량은 오십이 개고 다 남향, 어, 이런 데로 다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근데 어쨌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고층은 조합들이 다 가져가서 일반 분양 물량은, 어, 오 층 이하밖에 없다. 예, 그렇게, 어, 생각하시고, 어, 일단, 어, 청약 계획을 잘 세우셔야 되겠죠.
팔십사 비 타입은 A 타입이랑 거의 구조 똑같죠? 예, 거실 면적이 약간 좀 큰 것 같고요. 총 사십구 세대 중 일반 분양 물량이 열아홉 세대고 일 단지에만 있습니다. 일 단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일 단지 바로 이쪽, 이쪽에. 예, 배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동향이죠. 예, 동향. 여기 거, 여기 창이 메인 창이 바로 여기 창입니다. 그래서 이게 동향을 보고 있다는 거. 예, 그리고 아이고 또 왜 그래. 그리고 일반 분양은 십 층 이하, 예, 십 층 이하, 어, 열아홉 개라는 거. 열아홉 개. 예, 그래서 이게 자 보시면 이 동에서, 이 동에서 십 층 이하 동향입니다. 그러면, 어, 조망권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게 여기가 이십칠 층까지 있어요. 예, 여기가 이십칠 층. 그러면 이쪽에서도 일부 저층은 해가 안 들 수 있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동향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낮에도 좀 해가 그렇게 많이 들진 않잖아요. 예, 그래서 <coughs> 아, 죄송합니다. 코로나 아닙니다. 예. 그래서 어, 어쨌든 이 저층에 당첨이 되면은 일 조건에 좀 문제가 있습니다. 그럼 일 조건에 문제가 있다고 치면 A타입이랑 B타입, A타입이랑 B타입 모두 일 조건에 문제가 있다 치면 어디로 가겠습니까? A타입으로 간단 말이에요. A타입. 그래서 B타입이 A타입보다는 어, 경쟁이 조금 더, 어, 덜 치열하다. 예, 그리고 일반 분양이 열아홉 개밖에 없기 때문에 팔십사 타입 중에서는 구멍이 될 수도 있는 타입이다. 예, 그렇게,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세요. 팔십사 씨 타입도 뭐 A 타입이랑 B 타입이랑 거의 뭐 비슷합니다. 예, 거의 비슷한, 어, 포베이 판상형 평면 구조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 일 단지, 이 단지, 삼 단지, 사 단지에 다 있고 총 이백구십칠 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 물량이 칠십육 세대입니다. 예, 그래서 팔십사 씨 타입 같은 경우에는 동배치를 이제 보시게 되면 뭐 이런 데 있죠. 자, 어, 물량 배정표까지 보시면 이런 데 있습니다. 어디 있냐면 이쪽, 이쪽 동향 이렇게 딱 두 개 라인, 예, 두 개 라인에 배치되잖아요. 그 총 세대수 육십육 개 중에 조합 사십팔 개 가져가고 일반 분양 물량은 열여덟 개밖에 없습니다. 이게 팔십사 씨 타입도, 어, 십 층 이하만 일반 분양 물량이 배정되어 있어요. 예, 십 층 이하만. 아니, 그거 참고하셔가지고 이게 일 단지 같은 경우에 문제점을 또 한번 잠깐만요. 이게 뒤로 가야겠구나. 예, 이것도 B타입이랑 똑같습니다. 예, 여기, 어, B타입보다 조금 더 붙어있네. 예, 백이십이 동에 딱 붙어있잖아요. 어, 그러면 여기, 어, 일쪽 영향 받고 C타입은 그나마 좀 괜찮아요. 여기 앞동이 없잖아요. 영향받는 동. 뭐 옆쪽 뒤쪽 그, 저 보시면 여기보다 이 뒤에가 있는 동은 해가, 해가 이렇게 동쪽에서 떴다가 서쪽으로 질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쪽에 떠 있을 때는 온단 말이에요, 해가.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해가 이쪽에 떠 있을 때 막히는 거, 어, 이런 것까지 이제 보셔야 되죠. 네.
물론 이제 어, 동호수 추첨 결과를 봐야 되는데 어, 그런 것까지 생각해서 이제 전략을 세워야 되거든요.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팔십사 씨 타입 같은 경우는 일 단지, 이 단지, 사 단지 다 있는데 사 단지가 뭐 가장 인기가 있을 거예요. 예, 어쨌든 일 단지 이게 설명드렸고 이 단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죠. 위에. 자, 여기. 여기 있습니다. 이것도 마트, 어, 똑같죠. 일 단지라. 여긴 막히고 어, 여기는 좀 뚫려 있다는 거. 어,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일반 분양 물량은 이렇게 열일곱 개 딱 배정돼 있다는 거. 삼 단지 같은 경우에는 C타입이 이쪽에 있어요. 예, C타입이 여기 있습니다. 어, 여기에 C타입이 딴 데 없죠? 여기 있죠? 예, 여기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는 개방감 괜찮겠네요. 어, 여기는 조금 막히겠고, 이것 때문에 막히겠고, 어, 이렇게 보시면 되고, 물량은 일반 분양 열여섯 개 이렇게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사 단지, 사 단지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물량 매수까지 열고 일반 분양 물량도 가장 많고, 동도 자 보시면 사백사 동, 사백사 동 여기인데 어, 여기 건물이 없죠. 예, 건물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저층 어, 당첨돼도 괜찮습니다. 해 들어오고 이쪽으로 녹지 조망까지 개방감도 열려 있습니다. 조망감도 괜찮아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예, 그래서 팔십사 씨 타입 같은 경우에는 사 단지가 가장 좋고, 어, 그 다음에 뭐 삼 단지, 어, 그 다음에 일 단지, 이 단지 이 정도 이렇게 뭐 이 순으로 갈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예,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서요. 팔십사 디, 어, 팔십사 디 타입 같은 경우에는 쓰리 베이 하나, 둘, 세 개. 어, 이렇게 창문이 세 개가 앞쪽으로 이렇게 매직창 기준으로 이렇게 나오는 탑상형 구조입니다. 예, 좀 특이한 점은 거실 여기 측면에, 예, 측면에 창문도 있다는 거. 예, 측면에 창문 없는 데도 많거든요. 예, 그래서 조금 더 뭐랄까 개방감, 일조권 뭐 그런 거를 좀 더 살렸다 이렇게 이제 평가할 수가 있고, 알파룸 공간, 알파룸 공간 여기 벽체를 허물어서 어, 제가 봤을 때는 여기 뭐 써져 있는 거 보니까 허물어서 크게 안방으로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하면 안방이 어, 사십 평대 아파트만한 그런 크기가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상당히 크게 쓸 수가 있다는 거. 이거는 모델하우스 오픈해야지만 이제 정확히 알 수 있는 부분이고, 총 이제 칠백칠십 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 물량이 백구십팔 개 꽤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 단지, 이 단지, 삼 단지, 사 단지 어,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다는 거고, 어, 지금 어, 일 단지부터 이제 보실게요. 일 단지부터 이제 보시면 팔십사 디 타입이 남향 쪽, 여기 이쪽, 이쪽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있고, 그리고 앞쪽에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바로 남향, 이 이창, 여기 창문이 남쪽으로 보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어, 동향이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동향이 될 수도 있고, 여기 서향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이게 남향에다가 어 나름대로 이제 층수가 여기도 십 층 이하, 예, 십 층 이하가 있는데 단점은 뭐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쪽, 예, 이쪽 네모난 타워형동이 있습니다. 타워형동, 타워형동이 있기 때문에 어 그 부분은, 아 잠시만요. 아, 이거는 타워형 동도 괜찮겠네요. 왜냐면 이게 제가 보시면 이게, 이게 보면 뒤쪽에 문이 없잖아요. 예, 창문이. 예, 창문이 없다 보니까 어, 이거는 타워형동이라도 크게 영향이 어, 없겠습니다. 이렇게 접근을 하셔야 돼요. 예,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물량 배정표를 보게 된다 그러면 자, 일반 분양 물량이 서른여덟 개 나옵니다. 이 단지 같은 경우에는 팔십사 디 타입이 여기 있죠. 예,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이쪽 팔십사 디 타입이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예. 제가 오십구 씨 타입을 잘못 설명드린 것 같은데, 이게 오십구 씨 타입? 음. 아, 다시요. 예, 혼잣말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음, 일반 분양 물량이 서른여덟 개. 아, 잠깐만요. 하나 더 나오는데? 어디 나오지? 서른여덟 개? 잠시만요. 맞나? 어, 지금 좀 잠시만요. 좀 이게 영상이 길어지다 보니까 제가 계속 딴, 어, 여기 있죠. 여기 있죠. 예, 집중을 못하고 있네요. 여기 있습니다. 팔십사 대 이렇게, 어, 이렇게 배, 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음, 물량이 이렇게 나와 있다는 거고, 삼 단지 같은 경우에는 팔십사 디 타입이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어, 이쪽은 아니죠. 예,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고, 어, 물량은 자, 일반 분양 물량이 서른네 개. 그 다음에 사 단지가 좀 많아요. 사 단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디 있냐? 자, 여기 있죠. 사백오 동, 칠 동, 어, 십칠 동 이렇게 물량이 많이 있습니다. 물량이 몇 개 있어? 구십 개 될 것 같은데? 예, 그쵸. 구십 개, 구십 개. 예. 일반 분양 물량이 이렇게 구십 개 돼 있습니다. 이게 팔십사 디 타입이, 디 타입도 일반 분양 물량은 어, 십 층 이하로 배정이 되어 있는데, 뭐 그래도 물량이 사 단지 같은 경우에 구십 개 꽤 많이 있죠. 예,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음, 어, 청약 가점을 한 육십 점대 초반? 예, 이 정도 되시는 분들도 어, 사 단지 여기 같은 경우에는 당첨권이지 않나, 뭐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예, 중도금 대출도 안 되고 물량도 많이 나오고 통장도 많이 찢어지니까. 예, 그래서 육십 점대 초반도 팔십사 디 타입 어, 노려볼만 하고, 다른 단지 같은 경우에는 잘하면 오십 점대 후반도 끊길 수도 있어요, 이거. 예, 그래서 뭐 하여튼 그 부분은 제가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다른 타입으로, 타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드디어 팔십사 이 타입이 나왔습니다. 아, 이게 너무 지금 타입이 많다 보니까 제가 하나하나 다 하다 보니까 영상이 좀 길어지고 루즈해지고 저도 지쳐요. 여러분들도 시청하시는 여러분도 지치시겠지만, 예. <coughs> 저희가 팔십사 이 타입은 주목해야 될 부분은 뭐냐면 일단 총 팔백사십 세대 중에 어, 사십 개 중에서 일반 분양 물량이 무려 오백오십팔 개. 와, 엄청 많다는 거죠. 어, 이쪽 와, 많아요. 예. 그리고 딱 이거 포베이 판상형이고 다른 판상형에 비해서 알파룸 공간은 없어요. 알파룸 공간은 없고 그 다음에 뭐 침실 측면에 창이 하나 더 있다는 거, 뭐 이쪽이 이게 좀 특징이 될 수 있고 복도 쪽에 이거 팬트리 공간, 예, 이게 나와 있다는 거, 이게 좀 구조적인 좀 차이점이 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예, 그래서 이게 이 타입 같은 경우가 어, 일 단지, 이 단지, 삼 단지, 사 단지에 다 있고 어, 있는데 문제는 남향이 없어요. 동향 아니면 서향입니다. 이게 먼저 일 단지부터 보실까요? 이게 보시면 어, 이 타입이 어디 있냐면 여기 있습니다. 이 타입이 아, 이 타입이 또 왜 안 보여 갑자기. <laughs> 팔십사 이 타입이 어, 여기 있죠. 예, 이거 있고 오십구 씨 이거 잘못된 겁니다. 이게 바로 또 이 타입이에요. 팔십사 이 타입 뭐 이렇게 있어요. 여기 이렇게. 그리고 어, 그래서 동향 아니면 서향이다. 예, 이게 좀 단점이 될 수 있어요. 예, 근데 장점은 뭐냐, 여기에 고층 물량이 꽤 많이 있습니다. 조합들이 그렇게 많이 안 가져왔거든요. 예, 그래서 일반 분양 물량 중에 고층 물량이 꽤 많다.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일 단지 총 세대수 어, 백삼십육 개 중에 조합이 삼십사 개만 가져가서 일반 분양 물량이 백 개가 넘게 있다는 거 많이 있죠. 그 이 단지도 보시면 어, 백 개 일반 분양. 예, 그리고 위치가 여기 있죠. 어, 이렇게 이백사 동, 이백육 동 이렇게 동향 아니면 서향 백 개나 있죠. 그 다음에 삼 단지도 지금 와, 삼 단지는 이백팔십구 개 있네요. 그러니까 배치가 어, 여기 있습니다. 어디 있어? 여기 이쪽 이런데 이런데 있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이쪽에 있죠. 그리고 또 아래 제 얼굴 없애면 이런 게 이런 게 바로 이 타입 이런 겁니다. 다 합동이 있죠. 동향 아니면 서향. 그래서 무려 어, 무려 어, 이백팔십구 개가 있다는 거. 근데 마지막으로 사 단지 같은 경우에도 사 단지 같은 경우에도 자 이런데 이런데 이 타입, 어, 이건 F인가? 어, 이 타입이죠. 이거 이거 오십구 씨 타입, 이거 지도 만든 사람이 잘못 만든 겁니다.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있다는 거. 예, 그래서 여기는 물량이 몇 개야? 여기는 지금 물량이 육십팔 개, 육십팔 개 있다는 겁니다. 예, 이게 어, 청약자 입장에서 어, 당첨 안정권이라고 많이 봤을 때 팔십사 이 타입 당첨 안, 안정권이라고 봤을 때 고층에 당첨된 확률이 가장 높아요. 팔십사 타입 중에서는. 어, 일반 분양 물량이 어, 많다고 해서 가점 커트라인이 가장 낮게 끊길 것이라 그렇게 생각하고 접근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예, 그래도 이게 물량이 많기 때문에 가점 이건 해볼만 할 것 같은데, 예, 이게 단지 배치도를 보시면 헬리오시티보다는 잘 나왔어요, 둔촌주공이. 예, 그래서 이것도 물량도 많고 어, 고층 물량도 있기 때문에 청약 경쟁이 이것도 만만치 않게 뭐 치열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예, 그럼 다음 탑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팔십사 에프 타입 같은 경우에는 어, 총 이백삼십 개 중에서 일반이 사십오 개, 어, 거실이 이렇게 어, 거의 뭐 통유리로 되어 있네요. 이렇게 크게, 예, 통유리 어, 이렇게 양면창으로 되어 있다는 게 어, 좀 구조적인 특징이 되겠습니다. 이게 삼 단지에만 있거든요. 삼 단지 삼 단지에만 있어서 이 F타입 같은 경우에는 저기 아래, 예, 여기 제 얼굴이 없어서 여기만 있습니다. 이렇게 어, 이렇게 있어요. 예, 그래서 거실 메인 창은 남향이 나오지만은 여기 여기 메인 창 이쪽 이쪽은 남향이 나오지만은 어, 측면으로는 여기 측면 이쪽 이쪽 창으로는 동향 아니면 서향으로 나오겠다. 예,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일반 분양 물량이 사십오 개, 예, 사십오 개인데 여기서 어, 삼백사 동, 삼백사 동, 여기 삼백사 동, 이거는 꽉 막히죠. 삼백사 동만 피하면 어, 나름 괜찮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어, 나름 괜찮다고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고, 어, 이게 구멍이 될 수도 있는 타입이에요. 세대수도 적고 뭐 구조도 그렇게 뭐 썩 좋지도 않기 때문에 청약 가점이 낮은 분들이, 어, 낮은 분들이 구멍을 찾아서 어, 이쪽으로 어, 좀 관심을 갖고 지켜볼 만한 타입입니다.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요. 팔십사 지 타입 같은 경우에는 총 오십팔 개 중에 일반이 열여덟 개 있습니다. 예, 포 베이 판상형으로 이것도 알파 공간은 없는데, 어, 주방 쪽으로 이제 주방 팬트리 공간이 있고 또 복도 쪽으로 복도 창고, 어, 뭐 수납 공간이 제일 많은 타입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일 단지 사 단지에만 있거든요. 근데 물량이 별로 없어요. 예, 물량이 일 단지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팔십사 이제 G 타입이 어, 어디 있더라? 왜 안 보이지? 팔십사 G 타입, 예, 여기 있죠. 이렇게, 이렇게 동향으로, 어, 이렇게 배치되어 있고, 어, 물량은 일반 아홉 개. 예, 그 다음에 어, 사 단지 같은 경우에는 제 얼굴 없애고 사 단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죠. 예, 여기 있습니다. 예, 이쪽에 이것도 뭐 물량이 이것도 아홉 개, 아홉 개 있습니다. 잠깐만요. 아, 왜 안 돼요? 예. 물량이 이렇게 아홉 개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 F타입보다 앞서 설명드린 게 이제 F타입이 맞죠? 예, F타입보다 팔십사 G타입, 어, 이게 더 구멍이 될 수가 있어요. 구멍 중에 구멍. 예, 물량도 적고, 예, 이게 동배치도 그렇게 좋지가 않고 이제 층도 다 낮게 있다는 거, 구멍 중에 구멍이 될 수도 있다는 거, 이게 참고하셔가지고 청약 가점이 낮은 분들이 그냥 에라 모르겠다, 예, 하시려는 분들, 청약하시려는 분들은 팔십사 G타입을 보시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팔십사 에이치 타입입니다. 예, 이것도 판상형 구조인데, 어, 포베이 판상형 구조예요. 어, 근데 알파 공간이 없고요. 복도 창고가 이렇게 또 아주 크게 나와 있네요. 이거 크게 나와 있고, 현관, 현관 창고도 이제 좀 크게 나와 있다는, 예, 그런 구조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총 삼백사십육 개 중에서 일반 물량이 백구 개, 그리고 일 단지, 이 단지, 삼 단지, 사 단지에 다 배치가 이-, 되어 있습니다. 일반 거는 총 이거 뭐 다 뭐 십일 층 이하로만, 아, 나와 있고 전부 다 동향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H타입이 뭐 이런데, 이런데 보시면 돼요. 일 단지는 이런데 이렇게 H타입 그래서 이게 지금 일반 물량이 스물여덟 개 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 단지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이런 거는 꽉 막히겠네요. 이런 건 좀 터져 있고, 예. 그래서 이런 이 단지 같은 경우에는 열여덟 개, 그 다음에 삼 단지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있죠. 삼 단지는 여기 있습니다. 이쪽에. 예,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일반이 스물일곱 개, 마지막으로 사 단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런 데, 이런 데 있습니다. 이쪽, 여기, 그다음에 여기. 이거는 조금 물량이 다른 단지에 비해서는 어, 좀 있겠죠. 그래서 일반이 서른여섯 개. 네, 이게 그 다 동향인데다가 동배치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도 다른 타입에 비해서 가점이 어, 뭐 그렇게 세게 끊길 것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하향 지원 음, 하시려는 분들이 팔십사 에이치 타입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어, 둔촌 주공아파트 <laughs> 예, 맛보기 컨설팅, <laughs> 예, 이건 비공개 영상인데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타입이 진짜 많아서 너무 오래 걸렸어요. 이게 저도 이게 찍는데 어, 집중력이 떨어지고 막 루즈해지고 막 아, 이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나중에는 좀 이거는 끊어서 끊어서 이렇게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어, 좀 영상 내용이 좀 길 것 같은데 시간 되시면 이게 중간중간 이게 끊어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보시면 일단 청약 전략 세우는데 좀 준비하시는데 어, 도움이 되실 거고, 하여튼간 가장 중요한 건 입주자 모집 공고 나오고 나서 그때 제가 커트라인을 딱딱딱 집어 드릴 테니까 기대하고 계셔도 되겠습니다. 그럼 디잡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